안녕하세요. 버팀목티비 임윤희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어, 우리 집에 팔라빈 라일락이 어, 꽃을 활짝 피웠습니다. 자, 지금 이게 한, 한저 백 미터 뒤에서부터 향기가 기가 막힌데요. 비가 왔었죠. 그러니까 이제 비를 흠뻑 맞아가지고 지금 아주 기가 막힌데, 어, 향기가 완전히 이 얼마나 향기가 좋은지 진짜로 여기에 가만히 앉아서 계속 코로 숨을 쉬고 있습니다. 자, 한번 가까이도 한번 보시고 제가 한번 얼마나 꽃이 예쁜지 한번 가까이 당겨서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당겨봤습니다. 이건 이제 지고 있는 거고요. 자, 이건 이제 피고 있는 겁니다. 자, 피고 있는 거고요. 음. 이게 이제 뭐 실질적으로 뭐, 어? 남들은 뭐 미스김 라일락이라고 하고 막 그러는데, 저는 원래 팔이빈 뭐 이렇게 막 그러고 그러는데, 저는 그냥 옛날부터 불렀던 게 팔라빈 라일락이기 때문에 <laughs> 그냥 팔라빈이라고 이렇게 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제 맘대로죠. <laughs> 제 맘대로. 이거는 실질적으로 이제 미스김 라일락은 잎이 이거보다 더 커요. 잎이. 지금 이게 실질적으로는 제가 또, 또 밭에서 일하다 보니까 손톱이 지저분한데, 자, 봐보세요. 이제 이거 이제 약간 큰 잎, 큰 잎도 보시면은, 어, 제 엄지 손톱으로 가려지죠. 예. 제 엄지 손톱으로 이렇게 가려지죠. 그러면은 이게, 어, 제일 큰 잎이 제 엄지 손톱으로 가려, 가려질 정도. 야, 이게, 이게 좀, 이게 여기에서는 제일 크네요. 자, 제 엄지 손가락보다 좀 더 크죠. 손톱보다. 자, 이거는 이렇게 잎이 작습니다. 팔, 팔라빈 라일락은 이렇게 잎이 작고요. 실질적으로는 미스김 라일락, 그, 우리 그 북한산에서 가지고 가셔갖고 개량하신 그 미스김 라일락은, 어, 잎이 크죠. 자, 이건 저는 이게 이제 사실은 이게 키가 안 커요. 이게 이제 키가 안 크니까, 어, 왜냐면 현관 입구에나 이런 데다 키워도 전혀 손색이 없다는 거죠. 키가 워낙에 커버리면은, 어, 집보다 사실 큰 나무가, 나무가 커버리면은 별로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키가 안 크기 때문에 현관 앞에서 제가 이거 계속 이거 취목도 하고 꺾어지도 하고 했는데도 계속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완전히 뭐 어마어마하게 자라고 있어요. 이제 올해도 또 이제 이걸 갖고 이제 여기저기 또 취목도 하고 꺾어지도 또 할 건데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정말로 이거는 제가, 음, 추천, 추천드리고 싶은 게, 어, 한번, 어, 어, 현관 입구에다가, 약간 이제 거기는 서울에서는 아파트에는 현관 입구가 <laughs> 멀잖아요. 근데 이거, 이거는 진짜 현관 입구에다가 이 한 나무만 심어 놓으시면은 어, 모든 향기가 문 열 때마다 현관으로 들어오죠. 자, 이걸 이제 제가 이제 지난번에도 이제 자주 이렇게 보여드렸지만은, 제가 이제, 이제 꺾고지를 해가지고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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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렇게 마당이 길다 보니까 이제 작약도 지금 이렇게 기가 막히게 피고 있죠. 작약도 어, 넘어졌습니다. 넘어져 가지고 비가 와서 넘어져 가지고 제가 묶, 이제 우회로 묶어줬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이왕에 핸드폰 킨 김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 이 조그마한 거에서도 이렇게 꽃이 피고 있죠. 자, 여기 봐보시죠. 이 조그마한 거. 이거는 왜 이렇게 꽃을 피고 있냐면은, 이 조그만 해도 음, 제가 어, 꺾고질 해가지고 한 거거든요. 꺾고질 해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왜냐면 음, 꺾고질 안 하면은 꺾, 이제 바로 꽃을 볼 수가 없어요. 꺾고질이나 취목을 해야만이 그대로 이 원목 그대로를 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땄죠. 여기저기 다 이렇게 조그만 해가도 꽃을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저 고산에서 음, 한 가지 꺾어갖고 취목 제가, 제가 지난번에도 보여드렸고, 저기도 이렇게 보시면은 저 조그마한 거에도 저렇게 꽃이 피우고 있죠. 자, 저렇게 꽃이 피우고 있습니다. 음. 저 전부 다 이제 꺾고질 해가지고 해놓은 거고, 자, 지금 전후도 이렇게 전부 다 꽃을 피웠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은 어, 이 조그마한 거, 이 조그마한 거에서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꽃을 필 그 가지에서 가지를 꺾고질 했다는 거죠. 이게 조그마하게 이렇게 꽃이 폈고, 그래서 이제 이거 좀 여기저기 옮겨 심어야 되는데 좀 옮겨 심을 데가 없어서 그냥 게으르게 이렇게 지금 놔둔 상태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우리 붓꽃, 붓꽃도 이렇게 기가 막히게 꽃이 피었습니다. 붓꽃들도 기가 막히게 꽃이 폈죠. 꽃이 피었고, 전후도 전부 다 꽃이 피었고, 이것도 이렇게 조그마한 라일락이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보시면은, 자, 저거는 이제 취목을 한 거죠. 취목이 취목을 했기 때문에 이제 상당히 큰 나무를 어, 작년 어, 여름 지나고 취목을 했는데, 그래서 가을에 어, 뿌리가 내려가지고 이렇게 이제 옮겨 심어, 옮겨 심었죠. 옮겨 심었는데 이렇게 꽃을 피웠습니다. 엄청나게 꽃을 피웠죠. 이 조그마한 것들이 이제 꺾어진 것들, 꺾어진 것들이고요. 나무, 나무 개수로 따지면은 아마 몇십 나무 될 겁니다, 아마.
자, 전부 다 이렇게 꺾어준 거는 이렇게 꽃이 폈습니다. 이제 여기가 저희 이제 그 거실인데, 이제 이렇게 보면은 어, 이 향기가, 이 창문만 열게 되면은 이 향기가 기가 막히게 들어오죠. 자, 이게 이제 또 이렇게 앵초도, 큰 앵초도 꽃을 피웠고요. 자, 이거는 알리움. 그거 너무 가깝네요. 알리움, 알리움이라는 걸 이렇게 심었는데 벌써 음, 꽃이 이렇게 기가 막히게 피우고 있죠. 음, 이렇게 꽃이 피고 나면은 네, 이 순은 사그라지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사그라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 이것도 무지하게 탐스러운 알리움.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또 보시면은, 자, 이거는 노란, 노란 꽃창포입니다. 노란 꽃창포도 이렇게 꽃이 피고 또 피고 피고 지금, 어? 피고 지고 또 피고 피고 지고 또 피고 계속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보여드릴 거는 어, 전용 모종 부어놓은 건데 이제 이렇게 다 꽃을 피웠고요. 자, 또 핸드폰 켠 김에 뭘 보여드릴까요? 음, 저희 밭에 어, 산삼을 보여드릴까요? 산삼을. 산삼을 제가 지금 이제 들어갈 틈새가 없는데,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왕에 핸드폰 킨 김에. 아, 지금 아직도 물기가 있는데, 자, 요것도 어, 라일락 꺾어지 해놓은 거. 이것도 저 밖으로 꺼내놔야 되는데, 햇볕을 보게 꺼내놔야 되는데. 자, 이거는 이제 명이나물이 다 나 있고요. 자, 이거는 산삼도 꽃을 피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꽃을 피우려고 하고 있죠. 근데 이번에 비가 와가지고 그냥 얼마나 저기 했는지 다 몸살을 하네. 몸살을. 아이고, 몸살을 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서 이제 건너다니기가 좀 힘든데, 이렇게 모든 식물들이 이제 이번에 비가 오니까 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하고 있죠. 자, 오늘 또 어, 우리 팔라빈 라일락을 제가 한번 음, 자랑은 아니고 그냥 이렇게 많이 번식시켜서 잘 살고 있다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이 변기는 깨끗한 변기에다가 심었고요. 그러니까 이 라일락은 어, 바로 이렇게 꺾어지나 이렇게 취목을 하면 이 조그마한 거에서도 어, 꽃을 바로 그 리듬에 볼 수 있다는 거. 이게 저는 이 팔라빈 라일락의 참 좋은 장점이라고, 그 다음에 또 꺾꽂이의 장점이라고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또 비온 후에 어, 마당에서 궁시렁궁시렁 해봤습니다. 자, 버팀목티비 아직도 구독 안 해주신 분은 구독해 주시면은 저한테 큰 힘이 되겠고요. 이렇게 음, 힘든 산행하면서나 영상 찍으면서 큰 힘이 됩니다. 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십시오. 자, 버팀목티비 임윤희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버팀목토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